하남교회 주일학교에서 알려드립니다. 이번 주 주일 예배는 온라인으로 가족과 함께 예배합니다. 예배를 드린 후 하남교회 주일학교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각 부서 말씀 나눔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이십오일 성탄절 예배는 일 부 오전 열 시, 이 부 낮 열두 시 예배로 드려집니다. 온라인으로 가족과 함께 예배 드린 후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각 부서 말씀 나눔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아홉 시 크리스마스 in the 드림랜드가 방영됩니다. 지난 금요일 저녁에 진행했던 교육부 성탄 발표회를 다시 방영하오니 하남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함께해 주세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유년!
초등!
소년 드림스타 친구들 반가워요.
드림스타 친구들 반가워요. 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한 주간 잘 지냈죠? 우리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퀴즈 정답 영상을 너무너무 인증샷을 많이 보내줘서 전도사님들과 목사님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고마워요. 우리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준 친구들을 추첨을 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 유년부부터, 유년부부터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전도사님들과 목사님이 여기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다 적었어요. 한 명도 빠짐없이 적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유년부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누가 뽑힐까요? 자, 짠! 어이구, 잘못 뽑혔네요. 자, 누구죠? 김형우 친구 축하해요.
다음은 초등부 뽑겠습니다. 오, 이채 학생이 뽑혔네요. 축하해요.
자, 그럼 소년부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뽑힐까요? 네, 바로 신희성 학생이 뽑혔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지금 뽑힌 이 친구들에게는 전도사님들이 주중에 기프티콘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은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닮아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그럼 말씀 속으로 고고!
말씀 속으로 고고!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 목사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 여기 말씀 제목 다, 다 보이죠? 이 말씀 제목을 목사님과 함께 다 같이 읽어볼 거예요. 그런데 목소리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과 함께 행동으로도 같이 해볼 건데 잘 할 수 있죠? 목사님이 먼저 해보겠습니다. 따라하세요. 예수님을 닮아요. 잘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몇몇 친구들은 영상이라고 해서 안 따라하는 친구들이 보여요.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닮아요. 잘했어요. 여러분들 여기 사진 보이죠? 우리 교회예요. 우리 교회 이름은 뭘까요? 하남교회. 그렇다면 우리 교회가 있는 도시 이름은 뭘까요? 맞아요. 하남이죠. 우리는 하남이라는 도시에 있는 하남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주 아주 오랜 옛날에 라오디게아, 말이 어렵죠? 라오디게아라는 도시가 있었어요. 이 도시에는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라오디게아에 있으니까 라오디게아 교회였어요. 하남에 있는 하남교회를 여러분들이 다니듯이 라오디게아 지역에 있는 도시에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었던 것이죠. 여기서 잠깐 목사님이 또 다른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 성도님들은 누구를 닮아야 할까요? 첫째, 예수님을 닮아야 한다. 둘째, 세상 사람들을 닮아야 한다. 뭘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닮아야 되죠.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당연히 예수님을 닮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성도님들은 믿음 생활이 좀 이상했어요. 예수님을 닮아야 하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닮고 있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었던 라오디게아 지역의 사람들은 장사를 아주 잘했어요. 그래서 부자들이 많았어요. 돈이 많으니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좋은 옷도 잘 입었어요. 그래서 야, 역시 돈이 최고야 라고 생각했어요. 돈만 많으면 최고인 줄 알았어요. 이런 사람들과 함께 사니까 예수님 믿는 성도님들도 돈이 최고야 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거예요. 교회는 나오지만 잘 먹고 잘 입고 돈만 많으면 최고인 줄 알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천국은 돈으로 가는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노래 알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천국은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갈 수 있는 곳이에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 세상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하남교회 친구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으셔야 돼요. 돈은 없어도, 돈은 없어도 예수님을 잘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지 말라고 막아도 예수님을 잘, 미, 잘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으면 죽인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잘 믿어야 돼요. 천국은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가는 곳이거든요. 우리 다 같이 목사님 따라서 외쳐볼까요? 돈을 믿지 말고 예수님을 잘 믿자. 잘했어요. 그리고 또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님들은 그 도시 형편을 닮은 모습이 있었어요.
라오디게아 북쪽에는 아주 뜨거운 온천수가 나오는 곳이 있었어요. 히에라볼리라는 곳인데 여기 사진에도 나와 있죠? 파묵칼레 온천이 있었어요. 목사님도 여기 직접 가본 적이 있는데 물이 엄청 엄청 뜨거웠어요. 이렇게 여기서 흘러, 뜨, 흘러나오는 뜨거운 물이 라오디게아로 흘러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이 물이 흘러 들어오는 동안 다 식어버려서 이 뜨거웠던 물이 미지근해져요. 그리고 라오디게아 남쪽에 골로새라는 곳에는 팔천 미터, 팔천 미터나 되는 눈 덮인 높은 산이 있어요. 그 산에서 눈이 녹은 아주 찬물이 흘러내려요. 그런데 이 찬물이 라오디게아로 흘러 들어오기만 하면 이 찬 기운이 다 사라지고 미지근해져 버려요. 그래서 라오디게아에 흘러온 물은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그냥 미지근했어요. 물맛이 없었어요. 마시고 싶지 않은 물, 토하고 싶은 물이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님들의 이 신앙생활이 이런 미지근한 물과 닮았어요. 신앙생활이 뜨겁지 않았어요. 차지도 않았어요. 그냥 미지근했어요. 다시 말해서 믿음 생활에 열심이 없었어요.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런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예수님께서는 몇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내 별명을 아느냐? 내 별명은 아멘이다. 충성이다. 미지근한 믿음은 회개하고 열심을 내라. 예수님의 별명이 충성이래요. 충성. 충성은 열심히 아주 많은 것을 말해요. 그래서 열심을 내라 라는 말은 예수님을 닮으라 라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충성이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충성이신 예수님을 닮으면 열심을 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하남교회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기억할 말씀 정리할게요. 우리는 돈이 아니라 예수님을 잘 믿어야 돼요. 세상을 닮지 말고 예수님을 잘 닮아야 돼요. 열심이신 예수님을 닮으면 열심 있는 친구들이 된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어, 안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을 닮아요. 짜잔!
짜잔!
오늘도 돌아온 말씀 퀴즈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말씀을 잘 들었는지 여기에 퀴즈에 나와 있어요.
목사님, 오늘도 문제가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맞아요. 목사님이 여러분들 인증샷 많이 많이 보내라고 일부러 문제를 쉽게 냈어요. 여러분들 인증샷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소년부 친구들,
초등부 친구들.
유년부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